안녕하세요. 부자오빠입니다. 저번 주 금요일에 이어서 어제도 삼 대 증시가 꽤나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. 다우존스 영 점 칠육 퍼센트, 나스닥은 이 퍼센트, 에스앤피 오백 일 점 이 퍼센트. 요즘 패턴을 보면 나스닥의 상승폭이 유독 눈에 띄거든요. 그동안 가장 많이 빠졌던 게 나스닥이었는데, 어, 나스닥이 요즘에 가장 많이 튀어오른다. 아직 설레발치기엔 이르지만 일시적이나마 이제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다. 어, 저는 이렇게 긍정적으로, 어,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제가 요 며칠 놀기만 해서 어떻게 지금 시황이 돌아가는지 잘 모르겠거든요. 그래서 뉴스를 좀 찾아봤더니 어제 나스닥의 상승 원인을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보고 있었습니다. 아니 갑자기 웬 금리 인하 기대감? 불과 보름 전까지만 해도 분명히 연준에서 연내 금리 인하 계획이 없으니까 기대하지 마 이렇게 경고까지 날렸었거든요. 뿐만 아니라 금리는 오 퍼센트에서 최대 칠 퍼센트까지 빡세게 올릴 수 있다. 그러니까 니네 기대하지 말고 증시 상승 꿈도 꾸지 마. 아직 멀었어. 인플레이션 아직 다 잡히지도 않았고 이제는 경기 침체를 걱정해야 될 단계야. 막 이렇게 겁을 주던 게 엊그제 같은데 갑자기 나스닥이 급등하더니 급등한 이유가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 때문이랍니다. 이게 지금 뭐 하자는 건지 항상 이런 식이죠. 자, 얘기가 나온 김에 작년으로 한번 되돌아가 보겠습니다. 자, 페드도 월가도 올해 전망 다 틀렸다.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파월이 뭐라고 했냐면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다. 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는 내년 말쯤이면 아마도 물가 상승률이 페드 목표치인 이 퍼센트에 가깝게 내려갈 거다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. 이런 뉘앙스로 얘기하다가 막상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이 되니까 물가 안정을 위해서 아직 갈 길이 멀다. 금리 인하 꿈도 꾸지 말고 인플레이션 아직 다 잡힌 거 아니야. 오히려 지금 경기 침체 걱정해야 돼. 주가가 오를만 하면 연준위원들이 나와서 자꾸 찍어 누르고 또 언론에서도 이걸 엄청 부추깁니다. 겁을 주고 진짜 하락은 시작도 안 했다. 뭐 이렇게 말하는 전문가나 유튜버 또는 개인들 아직도 너무 많거든요. 어, 굉장히 전반적으로 지금 비관적인 분위기입니다. 삼 일 전에도 이런 기사가 나왔더라고요. 올해 미국 경기 침체 가능성 육십오 퍼센트. 블룸버그 전문가 설문조사 결과 이 분기와 삼 분기에 지디피 마이너스 성장으로 기술적인 경기 침체에 들어갈 것이다. 이런 전망이 지배적이라는 겁니다. 그럼 이런 기사를 보고 대부분 어떻게 생각할까요? 아, 지금은 주식을 사야 할 때가 아니라 팔아야 할 때구나. 같은 실수 반복하지 말아야지. 아, 우리가 일 년 내내 이제 뭐 바닥 찍었다, 선반영 많이 됐다, 오를 때 됐다. 그 말 듣고 들어갔다가 개피 받잖아. 어, 떨어지는 칼날은 역시 잡는 게 아니었어. 바닥 확인하고 어느 정도 튀어 올랐을 때, 어, 안전하게 들어가자. 조금 덜 먹더라도, 어, 돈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한 거잖아. 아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지 않을까요? 어떻게 보면 이게 합리적인 것처럼 보입니다. 그래서 현금 비중을 높이고 적절한 타이밍을 재고 있는데 또 뜬금없이 올라버리니까 이 스텝이 지금 꼬여버린 거죠. 아, 정말 주식이 너무 짜증납니다. 더 웃긴 건 뭐냐면 저번 주 금요일에 잠깐 반등을 했었잖아요. 그러니까 제이피모건에서 또 나와가지고 경기 침체 가능성이 급격히 떨어졌다.
낙관론 얘기를 또 합니다. 자, 이렇게 전문가들 간에도 견해가 서로 다를 수밖에 없고요. 그 다른 견해조차도 자주 뒤집힙니다. 그러니까 이 말했다가 저 말했다가 속된 말로 태세전환도 오지게 하기 때문에 더더욱 전문가들의 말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언제부턴가 어 이제 익절, 손절 이런 거 전혀 하지 않고 주가 예측도 하지 않고 어 그냥 여유자금 생기면 무조건 매수하자. 아예 초장기로 적립식 분할 매수를 해오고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제 인정용 계좌 속슬이 팔백이십 주, 티큐 천십 주, 뭐 얼마 전에 보여드렸던 그대로고요. 타이밍 매매를 전혀 하지 않고 그냥 들고만 있었는데 속슬은 플러스 사십사 점 이구 퍼센트, 티큐는 플러스 이 점 일팔 퍼센트. 자, 어느새 또 양전이 됐습니다. 어, 수익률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요즘 시황 분석도 귀찮아서 안 하고 그냥 놀기만 한 것 같은데 어, 그냥 지나고 나서 보니까 많이 올라 있더라는 거죠. 자, 주식이 이렇습니다. 우리가 신경 쓴다고 신경 쓰는 만큼 수익률이 좋게 나오는 게 절대 아닙니다. 전혀 신경 안 써도 그냥 때가 되면 알아서 올라가고요. 어차피 장기적으로 우상향합니다. 우리는 그저 좋은 종목을 골라서 시간에 투자하면 되는 거죠. 이러다가 순식간에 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반토막이 날지도 모르겠지만, 자, 뭐 어떻습니까? 충분히 어, 각오하고 투자하는 거고 여유 자금으로만 계속 분할 매수를 하고 있으니까 주가 빠지면 더 주춤하면 그만입니다. 뭐 언젠가는 또 오르겠죠? 그럼 다음번에 올랐을 때 수량이 더 많을 테니까 수익금은 커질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눈덩이를 계속 키워나가는 거죠. 이게 저희 전략의 거의 전부입니다. 타이밍 모르겠습니다. 그저 우상향을 믿고 수량을 계속 모아갈 뿐입니다. 자, 그럼 영상은 뭐 이쯤에서 마무리하겠고요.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이니까 또 놀러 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